도대체 시작 됐고 시작 눌러주세요.
아까 시작했어요.
오케이, let's go. Yeah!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도 역시나 다음번에 안 하겠다고 했지만 무시하고 오늘도 다시 한번 프리스타일 라이브 인터뷰 팔딱팔딱한 인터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직쌤이 아닌 하영쌤과 함께 진행을 할 건데 하영쌤한테 사전에 이번에도 역시나 질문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역시 이번에도 지금 이 순간까지도 저도 질문을 모르기 때문이죠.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하영쌤, 굉장히 영상에는 이번에 사실 몇 번 소개된 적이 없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하영쌤을 처음 볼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영쌤 누구시죠?
아, 네, 저는 여기 독일정원에서 초급, 중급 독해 강의를 맡고 있는 하영쌤입니다.
예, 저희 하영쌤은 독일에서 굉장히 오래 살다 왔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있었죠?
11년 정도?
11년 동안 독일에 있었다고 합니다. 11년 동안 독일에 있었으면서 하영쌤이 과연 독일에서 11년 동안 뭘 얼마나 얻었는지를 저희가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하영쌤, 독일 하면 이제 독일어적인 거는 수업 시간에 배워야 되니까 이걸로 다 저희가 독일어를 마스터할 수 있게 되면 저희가 이제 학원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여기서 너무 공개하지 말고 하영쌤 독일에서 가장 생각나는 그냥 요리 말고 불량식품으로 가자. 불량식품인데 이거 좀 생각나다. 이거 독일에서 나 이거 좀 다시 먹고 싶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의 독일 뭐 하리보, 뭐 킨더 초콜릿 뭐 이거 외에는 거의 모른단 말이에요. 좀 혹시 있습니까?
Milchschnitte.
아하, 저희 이게 사진을 이렇게 빨리 사진 여기다 합성해줘요. 먹는 척해 이거.
Milchschnitte. <laughs>
아, 오케이.
아, Milchschnitte.
한국에는 없나요 지금?
한 번도 못 봤어요.
아, 이런 Leberwurst는 불량식품이
그리고 Leberwurst. Leberwurst 진짜 먹고. 아니, 그거는 불량식품 아닌데.
리버
불량식품 <laughs> 아닌데.
되게 오케이 인정하면 되게 비주얼이 좋진 않아.
너무 먹고 싶어.
Leberwurst 절대 비주얼이 좋진 않아요. 좋아요? 인정합니까? Leberwurst 되게 비주얼 안 좋아요. 이게 막 좀 이렇게 그래 좀 이게 진흙같이 생겼잖아.
이 빵에다 발라먹는 그거니까.
뭐 취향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오케이, 하영쌤의 음식 취향을 제가 알아봤고 이번 두 번째는 이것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길래 이것도 하영쌤 취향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취향이 조금 더 올드하기 때문에 하영쌤 취향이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하영쌤, 독일도 이 독일어가 여러분들 굉장히 독일어 막 이렇게 얘기한 줄 아는데 독일어로도 노래를 하는 가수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독일 가수 과연 누가 좀 추천받을 만한 좋은 가수가 있는가를 하영쌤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혹시 독일 가수 추천하는 가수가 있습니까?
저 근데 진짜 가수는 잘 몰라요. 어렸을 때, 너무 어렸을 때, 그러니까 어렸을 때 있어가지고 그땐 가수.
아, 오래된 가수 괜찮습니다. 하영쌤의 나이가 좀 드러나겠지만, 하영쌤, 그냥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laughs> 그게 아니라 가수의, 그때는 가수를 몰랐죠.
아, 그럼 최근에 들은, 이거 괜찮았다, 뭐 있습니까?
어렸을 때는. 크로?
이게 지금 배경음악 나오는 걸로 이게 되는데. 오케이, 아주 불러주실 수도, 아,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안 할 것 같았어. 이게,
사실 그냥 들었던 노래 중에서 좀 하는 노래 중에서 나쁘지 않네. 괜찮네. 독일 노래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네.
재밌었어요.
오케이. 좀 의외입니다. 저 하영쌤 약간 부시도 이런 거 들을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가지고 나중에 알아서 참고 자료로서 하영쌤 노래 스타일이 어떤 건지. 하영쌤은 람슈타인 이런 거 안 들어요? 네. 이것도 자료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Du hast. 어쨌든 하영쌤 노래 취향과 음악 취향. 그럼 하영쌤은 Leberwurst를 먹으면서 람슈타인 듣는 여자인 걸로. 아주 화끈합니다.
감스타일
거의 뭐, 예. 어쨌든간, 자, 이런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독일에 또 사실, 저희가 모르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는 역시나, 오랫동안 장기간 살다 온 사람들이 겪은 독일이랑 저희가 뭐 책이나 뭐 다큐멘터리 이런 걸 통해서 본 독일이랑 분명히 다른 것들이 있거든요. 하영쌤 봤을 때 독일에서 가장 충격적인 문화. 요거 내가 솔직히,
가장 충격적인 문화.
이거 반대로 합시다. 한국에 오히려 독일에 있다가 왔으니까 이렇게 하자.
아, 한국에서?
한국에 왔는데 와, 얘는 이러네 하는 거 뭐였습니까?
있었어요.
뭐요?
찜질방.
찜질방.
찜질방 다, 뭐, 난 그랬는데?
아!
왜요?
찜질방 다 뭐요?
아니, <laughs> 찜질방, 그러니까 처음에 독일에서, 물론 독일도 찜질방 있긴 한데, 사우나가 있긴 하지만, 가본 적이 없었으니까.
<laughs> 컷.
그리고 독일에서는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가잖아요. 나이 들어서. 그러니까 한국에 어렸을 때 왔을 때는 그게 너무 충격이었죠. 찜질방에서 이제,
찜질방 어떤 게 그렇게 충격적이었나요?
다 먹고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그러면 혹시 독일로 다시 가고 싶다고 느껴지는 때가 있습니까?
가끔 놀 때.
놀 때, 사실 도대체 어떻게 노는지 모르겠지만
아니, 독일도 나름 진짜 재밌거든요.
한국이 놀기 되게 좋은 나라인데 뭐 얼마나 더
네, 맞아요. 놀기 되게 좋은데, 그게 아니라 이제 그 독일만의 또, 독일만의 또 다른,
과연 이게 뭘지 여러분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하영쌤과 진행한 이 굉장히 위험한 수위 높은 강도 높은 이 인터뷰 여기서 마무리 짓지 않으면 하영쌤이 더 이상 수업을 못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laughs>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영쌤 오늘 굉장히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엔 더 당황스러운 질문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이 난장판 인터뷰의 다음 희생양이 될 사람은 누구일지 여기 있습니다.
You. You.
이 목소리 주인공이 누군지는 다음번 인터뷰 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